선물이야?
이게 선물이라고요?
기장이 되면 주려고 했는데, 아유, 자동차 공장에서 무슨 착오가 있었나 봐.
선물치곤 너무 과한데.
이건 네 선물이 아니고 내 일 번한테 주는 선물이야.
기장님 일 번 저 아니에요?
무슨 일 번은 뽀송이지, 뽀송이. 뽀송이가 면허가 없잖아. 그래서 너한테 주는 거야. 뽀송이 병원 편하게 데리고 다녀. 버스에 지하철에. 뽀송이가 너무 힘들잖아. 뭐 정 부담스러우면 평생 갚든가.
그거 참 이상한 고백 같다.
어, 방향 지시등 넣어. 아이, 이미 많이 퍼졌니. 아, 진짜. 우측 깜빡이 넣어. 너 언제까지 직진할 거야?
아, 저는 누구처럼 항로 변경 안 합니다.
한 시 이십칠 분 방향으로 핸들 틀어. 아니, 그거 두 시 삼십칠 분 방향이잖아. 아, 그렇게 바짝 붙어있으면 사각지대가 안 보이지 않니? 뭐? 브레이크! 괜찮아? 너 조종사 맞냐?
비행기보다 어렵단 말이에요.
아, 도대체 어디서부터 가르쳐야 되는 거냐? 넌 대체 잘하는 게 뭐야? 어? 아... 한다진, 너 면허 위조 아니야?
뭐, 기자님 뭐 태어날 때부터 운전 잘하셨나 봐요?
아마도.
그러니까요. 워낙에 잘나셨으니까. 아니, 그렇게 잘나신 분이 저랑은 창피해서 어떻게 다니세요?
창피해. 정말 창피해. 하지만 내가 너 가르쳐 주느라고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거 아니냐. 한다진! 한다진! 야, 키는 갖고 가야지.